해마다 증가세를 보여온 충남 인구가 25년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개발 붐이 일었던 당진과 도청이 옮겨진 홍성도 인구가 줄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범호 기자, 인구가 얼마나 줄었습니까?
네, 지난달 말 기준 도내 인구는 212만 5,732명이었습니다. 이는 전달보다 180명이 준 수치인데요. 지난해 말보다는 550명이 감소한 규모입니다. 충남의 인구는 1994년 이후 매년 꾸준히 증가했는데 25년 만에 감소세로 접어들기 시작한 겁니다. 세종시가 출범하면서 연기군 전체와 공주시 일부가 편입돼 한때 일시적으로 줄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수도권과 가까운 지리적 여건과 대형 산업단지 개발, 투자 유치 등에 힘입어 매년 10,000명 이상은 인구가 증가해왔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역별 인구 추이는 좀 어떻게 됩니까?
네, 시군별로 보면 북부권 3개 시, 서산과 천안, 아산은 인구가 늘었고 나머지 12개 시군은 줄었습니다. 특히 각종 공장이 입주하면서 꾸준히 증가하던 당진시와 도청 이전, 내포신도시 개발로 역시 증가세를 보이던 홍성군의 인구도 감소세로 접어들었는데요. 출산율 저하에 따른 인구 감소 여파가 충남에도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충남도는 내포 혁신도시 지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한편 인구 감소 지역에 대규모 공장을 유치하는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도 살펴보죠. 취임 1주년을 맞은 김지철 충남도 교육감이 기자회견을 열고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는데요. 앞으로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하겠다는 분야 좀 어떤 겁니까?
네, 김지철 충남도 교육감은 가장 먼저 고등학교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대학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인데요. 인근 대학의 인적물적 인프라를 활용해 학생들에게 수준 높은 교육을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현재는 논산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역 고등학생 68명이 한남대와 건양대 교수진들에게 미술 전공 실기와 디자인, 체육 등 7개 과목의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모두 정규 교육과정입니다. 교육청은 내년부터는 지자체, 대학과 업무 협약을 맺어 충남 전 시군에서 대학 연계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 교육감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올해는 1차로 교육청에서 예산을 지원해 대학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내년부터는 교육지원청에서 지자체로 교육경비를 신청해 운영을 할 계획이며 충남 전체에서 대학연계 공동교육과정 운영을 위해 지자체와 면밀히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밖에도 교육청에서는 앞으로 어떤 사업들을 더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까?
네, 김 교육감은 직업계 고등학교 학과 개편을 추진해 농공상업의 경계를 뛰어넘어 취업과 창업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없도록 초등학교 수학 교과서 보조 교재를 개발하고 학생 친화형 공간을 만들기 위해 3년간 1,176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교육감은 두 번째 임기 첫 해 성과로는 전국 최초 무상교육 실시와 학교 일제잔재 청산 작업, 교권보호 콜센터 운영 등을 꼽았습니다.
한 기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주요 소식 살펴봤습니다.